박씨 중전이 노스님의 도움으로 황자를 무사히 출산했습니다. 여리마저도 구원받았어요. 귀궁은 한국 전통 설화를 기반으로 한 K 판타지 로맨틱 코미디의 정수입니다. 영매의 운명을 거부하는 무녀 여리와 이무기 강천리가 팔척귀, 수기 같은 괴생명체들과 맞서 싸우는 이야기가 심장을 뛰게 하죠. 지난 오 회와 육 회에서는 영인대군의 비극적 죽음, 수기의 충격적 등장, 그리고 베개 속 두개골이라는 섬뜩한 반전이 펼쳐졌습니다. 하지만 칠 회는 그 이상의 긴장감과 감동을 예고하고 있어요. 준비되셨나요? 칠 회 예고편은 심장을 쿵쾅거리게 만드는 몰입감으로 가득합니다. 육 회 마지막 장면 기억하시죠? 여리가 수기의 공격으로 위기에 처했던 그 순간, 베개 속 두개골, 풍산의 부적, 그리고 갑작스레 튀어나온 수기의 공포가 숨을 멈추게 했던 바로 그 장면에서 칠 회는 한치의 물러섬 없는 긴장감으로 이어집니다. 예고편의 첫 장면은 지하수로에서의 숨막히는 추격전입니다. 여리와 강천리는 수기를 쫓아 궁궐의 어두운 심장부로 뛰어듭니다. 물속에서 번쩍이는 수기의 붉은 눈빛과 기묘한 울음소리는 정말이지 등골을 서늘하게 만들죠. 그 순간 강천리가 외칩니다. 시간이 없다. 여리를 잃을 순 없어. 이 한마디에 두 사람의 위태로운 운명과 강천리의 간절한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습니다. 여러분, 심장이 떨리지 않으신가요? 하지만 위기는 수기만이 아닙니다. 예고편은 풍산의 음모를 강렬하게 암시하며 긴장감을 더합니다. 이 모든 건 누군가의 계략이야. 내가 숨긴 게 뭐지? 풍산의 이 대사는 그가 단순한 맹인 판수가 아님을 폭로합니다. 그는 대비의 분노를 교묘히 조종하며 군벌을 혼란의 소용돌이로 몰아넣고 있죠. 특히 대비가 중전의 아이를 제거하경기석의 힘에 점점 더 의존하는 왕은 그 힘으로 궁을 지키겠다고 선언합니다. 하지만 그의 떨리는 눈빛은 불안 그 자체입니다. 과연 왕의 선택이 궁을 구원할까요? 아니면 더 큰 파국으로 몰아넣을까요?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 다음 전개가 숨막히게 기다려집니다. 예고편의 클라이맥스는 수기와의 치열한 전투입니다. 거대한 괴생명체처럼 물속에서 튀어나온 수기가 여리와 강천리를 덮칩니다. 강천리는 여리를 구하기 위해 야광주를 꺼내 들지만 그 순간 여리가 비명을 지르며 쓰러지고 맙니다. 강천리가 그녀를 끌어안고 너를 구할게 라고 속삭이는 장면은 심장이 멎을 듯한 감동을 선사하죠. 이 장면에서 육성재 배우의 눈물 연기는 예고편만으로도 가슴을 울립니다. 단 삼십 초의 예고편이 시청자들을 완전히 몰입시키며 폭발적인 궁금증을 남겼습니다. 여리는 죽는 걸까? 강천리는 희생할 것인가? 풍산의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? 이 드라마 절대 놓치면 후회할 겁니다. 자, 이제 귀궁 칠 회 리뷰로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아직 방송 전이지만 오 회와 육 회의 흐름 그리고 예고편을 바탕으로 상상한 생생한 전개를 풀어볼게요. 이 리뷰는 스포일러를 최소화하면서도 여러분이 드라마에 푹 빠질 수 있도록 감동과 긴장감을 담아 전해드립니다. 칠 회는 지하수로에서 펼쳐지는 수기와의 전투로 강렬하게 포문을 엽니다. 육 회에서 여리가 수기의 공격으로 위기에 처했던 순간을 기억하시죠? 칠 회는 그 장면에서부터 심장이 쿵쾅거리는 추격전으로 시작됩니다. 수기는 물속을 자유롭게 오가며 여리와 강천리를 위협하는데 이 괴생명체의 디자인이 정말 압도적입니다. 물과 안개로 뒤덮인 지하수로 그리고 수기의 기묘한 형체는 K 판타지의 시각적 매력을 극대화하죠. 강천리는 여리를 구하기 위해 야광주의 힘을 사용하려 하지만 여리가 그의 손을 붙잡으며 외칩니다. 너 혼자 싸우지 마. 이 장면에서 김지연 배우의 절절한 연기는 눈물샘을 터뜨리게 합니다. 두 사람은 여리의 무구와 강천리의 야광주를 결합해 수기를 일시적으로 물리칩니다. 하지만 수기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고 더 강력한 모습으로 돌아올 것임을 암시하며 긴장감을 고조시킵니다. 이 전투는 단순한 액션을 넘어 두 사람의 감정선을 깊이 보여줍니다. 여리의 너 혼자 싸우지 마 라는 외침은 강천리와의 신뢰와 애정을 드러내며 그들의 로맨스가 한층 더 깊어질 것을 예고하죠. 또한 경기석의 힘에 의존하는 왕의 불안한 모습과 풍산에 숨겨진 음모가 교차하며 이야기는 더욱 복잡하게 얽힙니다. 귀궁 칠 회는 단순한 판타지가 아닌 사랑, 운명, 그리고 진실이 얽힌 드라마입니다. 과연 여리와 강천리는 수기를 물리치고 서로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? 풍산의 계략은 어디까지 이어질까요? 그리고 경기석의 비밀은 무엇일까? 다음 회차에서 펼쳐질 충격기 위해 수기를 다시 소환하는 장면은 정말 섬뜩했습니다. 대비의 눈빛, 그 광기 어린 표정은 잊을 수가 없어요. 한편 왕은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. 예고편 막바지에 왕의 단호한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. 이제 더는 숨길 수 없다. 진실을 드러내라. 이 대사는 또 어떤 반전을 예고하는 걸까요? 풍산의 배후에 있는 어르신의 정체, 그리고 여리의 외할머니 업덕의 혼백과 관련된 비밀이 서서히 베일을 벗을 것 같습니다. 경기석의 힘에 점점 더 의존하는 왕은 그 힘으로 궁을 지키겠다고 선언합니다. 하지만 그의 떨리는 눈빛은 불안 그 자체입니다. 과연 왕의 선택이 궁을 구원할까요? 아니면 더 큰 파국으로 몰아넣을까요? 이 질문 하나만으로도 다음 전개가 숨막히게 기다려집니다. 예고편의 클라이맥스는 수기와의 치열한 전투입니다. 거대한 괴생명체처럼 물속에서 튀어나온 수기가 여리와 강천리를 덮칩니다. 강천리는 여리를 구하기 위해 야광주를 꺼내 들지만 그 순간 여리가 비명을 지르며 쓰러지고 맙니다. 강천리가 그녀를 끌어안고 너를 구할게 라고 속삭이는 장면은 심장이 멎을 듯한 감동을 선사하죠.
이 장면에서 육성재 배우의 눈물 연기는 예고편만으로도 가슴을 울립니다. 단 삼십 초의 예고편이 시청자들을 완전히 몰입시키며 폭발적인 궁금증을 남겼습니다. 여리는 죽는 걸까? 강천리는 희생할 것인가? 풍산의 정체는 대체 무엇일까? 이 드라마 절대 놓치면 후회할 겁니다. 자, 이제 귀궁 칠 회 리뷰로 본격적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아직 방송 전이지만 오 회와 육 회의 흐름 그리고 예고편을 바탕으로 상상한 생생한 전개를 풀어볼게요. 이 리뷰는 스포일러를 최소화하면서도 여러분이 드라마에 푹 빠질 수 있도록 감동과 긴장감을 담아 전해드립니다. 칠 회는 지하수로에서 펼쳐지는 수기와의 전투로 강렬하게 포문을 엽니다. 육 회에서 여리가 수기의 공격으로 위기에 처했던 순간을 기억하시죠? 칠 회는 그 장면에서부터 심장이 쿵쾅거리는 추격전으로 시작됩니다. 수기는 물속을 자유롭게 오가며 여리와 강천리를 위협하는데 이 괴생명체의 디자인이 정말 압도적입니다. 물과 안개로 뒤덮인 지하수로 그리고 수기의 기묘한 형체는 K 판타지의 시각적 매력을 극대화하죠. 강천리는 여리를 구하기 위해 야광주의 힘을 사용하려 하지만 여리가 그의 손을 붙잡으며 외칩니다. 너 혼자 싸우지 마. 이 장면에서 김지연 배우의 절절한 연기는 눈물샘을 터뜨리게 합니다. 두 사람은 여리의 무구와 강천리의 야광주를 결합해 수기를 일시적으로 물리칩니다. 하지만 수기는 완전히 사라지지 않고 더 강력한 모습으로 돌아올 것임을 암시하며 긴장감을 고조시킵니다. 이 전투는 단순한 액션을 넘어 두 사람의 감정선을 깊이 보여줍니다. 여리의 너 혼자 싸우지 마 라는 외침은 강천리와의 신뢰와 애정을 드러내며 그들의 로맨스가 한층 더 깊어질 것을 예고하죠. 또한 경기석의 힘에 의존하는 왕의 불안한 모습과 풍산에 숨겨진 음모가 교차하며 이야기는 더욱 복잡하게 얽힙니다. 귀궁 칠 회는 단순한 판타지가 아닌 사랑, 운명, 그리고 진실이 얽힌 드라마입니다. 과연 여리와 강천리는 수기를 물리치고 서로의 마음을 확인할 수 있을까요? 풍산의 계략은 어디까지 이어질까요? 그리고 경기석의 비밀은 무엇일까? 다음 회차에서 펼쳐질 충격적 전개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. K 판타지 팬 여러분, 귀궁과 함께 짜릿한 여정을 이어가요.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만약 이 이야기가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더 많은 흥미진진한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앞으로도 더욱 긴장감 넘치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. 계속해서 많은 사랑과 관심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